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관악 토닥토닥 마을학교 운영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마을교육 콘텐츠 모집 공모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울미래교육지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미래교육지구란 어린이 청소년의 미래역량 함양을 위해 서울시 교육청, 교육지원청, 자치구가 협력하여 지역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학습 경험 제공으로 지역 연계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교육협력 사업입니다. 어린이 청소년의 꿈과 미래를 향한 관악 미래교육지구는 관악형 지역교육과정을 운영하고 포용성과 창의성을 갖춘 미래인재를 양성하며 소통과 공감 참여의 교육 공동체를 이루어 지역사회와 함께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여 학생의 삶과 성장을 지원합니다. 미래교육지구의 큰 축인 마을교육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관악구에서는 토닥토닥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을교육 콘텐츠 선정 및 방과 후 수업 연계, 방과 후 프로그램 향상, 방과 후 활동 인프라 확충 및 연계, 청소년 창의 진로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마을교육 생태계를 조성하고 지속가능한 교육활동 체제 구성 운영하여 방과 후 교육지원센터 활성화를 이루고자 합니다. 오늘 보는 설명회는 마을교육 콘텐츠 선정 및 방과 후 수업 연계 부분이 주민공모 방식에 대한 세부 안내 사항입니다. 그럼 마을교육 콘텐츠 선정 및 방과 후 수업 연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마을교육 콘텐츠 선정 및 연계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사월까지이고 프로그램 운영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십이월까지이며 대상은 관내 주민 지역기관, 마을교육 공동체 등 개인 및 단체를 대상으로 하며 마을 주민 각자가 가진 재능을 펼쳐 아이들이 마을 안에서 풍성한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마을 주민들이 설계한 우수 교육 콘텐츠를 발굴하여 학교 및 마을 배움터 방과 후 수업을 연계하는 사업입니다. 학교 안 마을 배움터 수업 연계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면 학교 안 수업은 마을 교육 콘텐츠, 학교 홍보 및 접수 후 선정된 콘텐츠와 학교를 매칭하고 자유학년제나 문, 예, 채 수업, 방과 후 돌봄 수업을 연계한 후 프로그램 강사와 일정을 조율하여 학교 안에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학교 밖 마을 배움터 수업은 마을 유휴 공간, 공원, 공방 등을 활용하여 마을 교육 콘텐츠별로 학생들을 모집하여 신청을 받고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수업 진행 시 안전사고에 대비한 대책을 수립하고 매 회차 시 수업 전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공모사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집 콘텐츠 수는 학교 안 마흔두 개, 마을 배움터 열세 개로 총 쉰다섯 개 콘텐츠입니다. 마을 교육 콘텐츠 공모 신청서와 수업안에 대한 내용을 소개할 수 있는 동영상, 피티 자료 등 포트폴리오를 신청서 제출 시 필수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방과 후 자원 파악과 관리 등 마을 방과 후 활동 활성화를 위해 마을 유휴 공간 등 공간 확보 및 활용 가능성을 고려하여 콘텐츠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럼 주요 추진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을교육 콘텐츠 공모 신청서 접수는 삼월 십이일부터 삼월 이십칠일까지이며 신청 양식은 관악구청 홈페이지 공모사업 알림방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심사 및 선정은 별도의 심사위원회가 구성되어 서류 심사 및 포트폴리오 심사를 거쳐 선정하게 됩니다. 마을교육 콘텐츠 발표는 사월 구일 화요일에 관악구청 홈페이지 공모사업 알림방에 게시될 예정입니다. 또한 선정된 마을교육 콘텐츠에 대한 자료집을 제작하여 학교에 안내하고 학교 측의 신청 접수를 통해 마흔두 개 콘텐츠에 대한 학교 수업 매칭 작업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후 이천이십사 년 방과 후 교육지원센터 운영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학교 및 마을 배움터에서 방과 후 수업이 연계되게 됩니다. 다음은 공모사업 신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접수기간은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 십팔 시까지이며 이메일로 접수하게 됩니다. 신청 자격은 관악구와 인접구인 동작구, 금천구, 구로구, 서초구에 주소지를 둔 개인 및 단체면 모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모집 대상은 기후 생태, 문예체, 창의과학, 심리정서, 진로탐구, 관악역사 문화입니다. 공모 신청서의 콘텐츠 영역 체크는 관련 분야 한 곳만 표시해주세요. 모집 수량은 총 쉰다섯 개로 학교 안 수업과 연계되는 마흔두 개 콘텐츠와 학교 밖 마을 배움터에서 진행되는 열세 개 콘텐츠로 나뉘어 모집합니다. 지원 규모는 백오십만 원 서른아홉 개 콘텐츠, 이백만 원 열여섯 개 콘텐츠입니다. 한 개 단체 및 개인당 서로 다른 두 개의 콘텐츠까지 신청이 가능하며 삼백오십만 원 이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네모네모 단체 소속인 지원자 김영영 씨가 A 콘텐츠를 백오십만 원, B 콘텐츠를 이백만 원 규모로 신청하였다면 서로 다른 콘텐츠로 중복 신청이 가능하지만 A 콘텐츠를 백오십만 원에도 신청하고 똑같은 A 콘텐츠를 이백만 원에도 신청하였다면 서로 같은 콘텐츠로 중복됨으로 신청이 불가합니다. 지원자 김영영 씨가 A 콘텐츠를 백오십만 원, B 콘텐츠를 이백만 원 신청하고 김영영 씨가 소속된 네모네모 단체로 C 콘텐츠를 백오십만 원, D 콘텐츠를 이백만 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강사와 소속단체는 별개로 신청할 수 있으며 이때 같은 콘텐츠 신청은 불가합니다.
다음은 선정 절차 및 발표입니다. 선정 방법은 제출된 서류에 대한 일 차 심사와 이 차 포트폴리오 심사로 최종 선정됩니다. 선정 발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화요일 십칠 시 예정이며 관악구청 홈페이지 공모사업 알림방에 최종 선정 결과를 알리게 됩니다. 다음은 선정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 청소년들을 위한 지역사회와 마을의 특성을 살린 창의적인 프로그램, 기후위기 생태환경 등 교육환경 변화에 맞춘 프로그램, 학교 교육 여건과 지역 특성을 반영한 교과 연계 프로그램, 어린이 청소년들의 관련 교육 수행 경험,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 자립 가능성, 예산 편성의 타당성, 전문성, 마을 유휴 교육 공간 확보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선정하게 됩니다. 특히 학교 밖 마을 배움터 프로그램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마을 공간 확보 여부에 유념하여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예산 편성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사비는 서울미래교육지구 사업비 집행기준에 따라 주강사는 시간당 사만 원, 초과한 시간 역시 사만 원이며 보조강사는 각각 이만 원으로 책정하시되 강사료의 경우 초과 시간은 한 시간만 인정됩니다. 학교 학급별 수업 시간은 초등학교는 사십 분, 중학교는 사십오 분입니다. 현직 교사는 강사로 참여가 불가하며 보조강사는 수강학생 인원 열다섯 명 이상인 경우 일 인까지 허용되며 대학생의 경우 삼 학년 이상 재학 시 보조강사 활동이 가능합니다. 재료비는 소모성 물품에 한하여 재료비가 인정되며 전체 예산의 사십 퍼센트까지 편성 가능합니다. 재료비 책정 시 학생 일 인당 단가 기준으로 작성해 주셔야 하며 평균 스무 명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보험료는 야외활동에 한하여 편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타 유의사항입니다. 예산 편성 시 강사비와 재료비 등 항목에 대해 세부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라며 산출 기초는 구체적으로 작성하며 총액으로 기재하지 않도록 합니다. 강사비 편성 시 주 강사와 보조 강사를 명확히 구분해 주시고 예산은 지원사업 목적 달성을 위한 보편 타당하고 실행 가능한 적정 예산으로 편성되어 사업의 효과성을 극대화하여야 합니다. 예산 지원 기준에 어긋나는 경우 추후 예산 조정이 요구될 수 있으며 심의 승인받은 예산을 실제 운영하지 않고 타 용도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업체와의 거래로 사업비 지출 시 카드 결제 또는 계좌이체를 사용하셔야 하며 간이 영수증 사용은 불가합니다. 사용비 지출에 대해서는 사용 내역이 확인될 수 있도록 입출금을 통해 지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원 제외 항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 운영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자산취득비, 성벽의 사무기기, 물품 구입비, 시설 개보수 비용, 사무실 운영 경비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진행 물품으로 활용이 아닌 프로그램 종료 후 아이들에게 일방적으로 나눠주는 물품비는 지출할 수 없습니다. 프로그램 진행 중 급식비나 간식비도 지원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행사 부대 경비 성격의 기념품, 시상품, 단체 구입비 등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물품 임대료는 사업계획서 사전 평가 시 사업 취지와 부합하는지 확인하고 결정이 어려운 경우 심사를 통해 지원 여부가 최종 결정됩니다. 마을 강사에 대한 교통비 등 실비 지원은 없으며 강사비에 포함된 것으로 봅니다. 또한 활동비도 지원 제외 항목이지만 외부 활동 시 입장료 개념의 활동비는 지출이 가능합니다. 응시료 및 자격증 발급비, 원고료 및 슬라이드료, 자문비 및 회의비도 지원이 제외됩니다. 또한 현장 답사 및 출장비, 예비비 및 택배비, 주차비, 강사훈련, 연수, 워크숍 비용도 지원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신청 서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출 서류 목록은 하나의 한글 파일로 편집 후 제출해 주셔야 하는데 아래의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서류에 해당합니다. 일. 사업 신청서 및 세부 내용. 이. 이력서, 자격증 사본. 삼. 개인정보 수집 및 활용 동의서. 사. 서약서. 오. 교안 팔 회 기분. 육. 해당 지역구 거주 증빙자료. 칠. 수업안 소개 포트폴리오입니다. 거주 증빙 자료는 개인의 경우 주민등록초본을 스캔하여 제출해 주시고 단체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 또는 고유번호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수업안 소개 포트폴리오는 별도 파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 서식은 구청 홈페이지의 새소식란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토닥토닥 마을학교 운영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 마을교육 콘텐츠 모집 공모사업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